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. 두 눈앞에 끝 사뿐 넘어가 한개밖에 trip 짜릿하잖아. 녹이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 또 믿어 난.
안녕하세요, 덕우 여러분. 가수 윤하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 년 만에 드디어 근화제가 대면으로 열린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. 이유! 축하드립니다. 저도 이렇게 오랜만에 덕성여대 덕우 여러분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설레고 있는데요. 얼른 연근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즐거운 시간 갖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자, 몸 잘 챙기시다가요. 이천이십이 년 근화제 오월 십팔 일 새로고침에서 만나요. 그날 뵙겠습니다. 안녕.